이제부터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주차를 하다 보면 아까 제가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주차는 이 도로의 폭과 운전자의 시트 포지션, 주차장의 크기, 차량의 크기, 이런 거에 따라 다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이 공간이에요. 공간. 우리가 주차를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넓냐 좁냐, 도로에 있는 도로 폭의 그 공간이 넓냐 좁냐에 따라 조금씩 다 달라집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좁을 때는 자, 한 바퀴 주차를 사용해 보세요. 여러분들 공식이 이게 어려우세요? 그러면 대박 주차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 여러분들 실제 운전자들처럼 잘하고 싶으세요? 그럼 이 한쪽만 주차를 사용해 보세요. 한쪽만 주차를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장애물만 있으면 어디든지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공식이 그래서 자꾸 변천이 <laughs> 일어난 거고요. 그 상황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상황에 따라 이제 주차 방법을 다 다르게 적용을 해야 되는데, 자, 이 도로 폭, 이 폭에 따라서 자, 두 대가 지나갈 공간, 보통 우리 마트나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차가 한 대, 두 대가 양쪽으로 지나갈 수 있는 이 정도의 공간, 자, 이 정도의 공간이 있으면 자, 이 주차 방법 다 사용할 수 있어요. 10초 주차, 자, 대박 주차, 한 바퀴 주차, 한 번 수정 주차, 한쪽만 봐 주차. 자, 지금까지 제가 설명한 주차 방법을 다 사용할 수가 있네요. 도로폭이 넓으면 어떤 주차든지 다 가능합니다. 도로폭이 좁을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도로폭이 좁아요. 이렇게 이중주차가 여기 돼 있네요. 이중주차가 돼 있어서 실제로 도로폭은 이만큼이에요. 이만큼이 도로폭이 됩니다. 자, 이 폭 안에서 주차를 해야 돼요. 자, 이럴 때는 자, 어떤 주차 방법을 사용할 수 있냐? 자, 대박 주차, 한쪽만 봐 주차, 한 바퀴 주차, 한 번 수정 주차. 자, 그럼 뭐가 빠졌죠? 10초 주차가 빠졌죠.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0초 주차는 폭이 넓어야 가능하다고. 도로 폭에 따라서 이 공식 적용을 조금씩 다르게 하는데, 근데 어떻게 보면 10초 주차 빼고 나머지 공식은 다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진짜 이렇게 좁은 곳은 약간 짬뽕을 하셔야 돼요. 하나의 공식만 가지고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짬뽕. 그 짬뽕이 뭘까요? 그게 바로 응용입니다. 응용. 응용을 하셔야 들어갈 수가 있는 곳이 있어요. 좁으면 좁을수록 그 응용을 더 하셔야 되는데, 실제로 이 공간이 상당히 좁은 곳은 자, 어떤 주차를 사용할 수 있냐면 대박 주차, 그리고 한쪽만 봐 주차, 요 두 가지 공식을 적절히 같이 사용하셔야 됩니다. 당연히 수정은 들어가겠죠. 요 세 가지가 합쳐져서 이 좁은 폭에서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차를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누누이 말씀드렸던 게, 자, 주차는 수정이다. 예, 수정을 꼭 할 줄 아셔야 된다. 왜 그런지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주차는 주차장의 크기, 내 차량의 크기, 도로의 폭, 그리고 운전자의 시트 포지션, 할 때마다 나의 컨디션. <laughs> 네, 그런 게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다 보면 절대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 주차는 없어요. 여러분들이 100번을 했을 때 어쩌다 얻어 걸려서 한 번은 그냥 들어갈 수 있는데 거의 한 번에 정확하게 들어갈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했던 그 내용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 요 수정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정은 일단 여러분들이 이 용어에 대해서 처음에 되게 헷갈려 하셨는데 가까운 쪽, 먼 쪽을 상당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 가까운 쪽, 먼 쪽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만약에 우리가 여기를 주차해요. 이 주차 라인에 주차를 하면, 자, 이쪽으로 방향으로 차가 가겠죠. 가다 보면, 자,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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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죠. 자, 이렇게 왔죠. 그러면, 자, 우리가 봤을 때, 자, 우리 차하고 얘가 가깝죠. 얘가 가깝죠? 그래서 얘가 가까운 차가 되는 거예요. 얘는 먼 쪽 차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들어와서 이제 후진을 하기 시작할 때, 예, 후진을 하기 시작할 때 이때 기준으로, 자, 얘는 가까운 쪽, 얘는 먼 쪽이 되는 겁니다. 자, 가까운 쪽 수정 방법은, 자, 일단 이쪽 사이드 미러를 먼저 봐요. 자, 이때 우리 주차하실 때 초보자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어디를 봐야 될지, 예, 사이드 미러를 봐야 될지 후방 카메라를 봐야 될지 그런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엊그제 고고싱 하면서 우리 코마님한테 제가 한번 큰 소리를 냈죠. 언니!
왜?
사이드 미러 보라고. 이거 후방 보지 말라니까. 내가 잠깐만 깜짝 놀라게. 자, 그렇게 한 이유는, 예, 후진을 들어가는데 후방 카메라만 이렇게 보고 가고 있어요. 그러면 양 옆을 안 보면 후방 카메라 상에는 사각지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다 보면 달 수가 있어요. 제가 만약에, 자, 이쪽이 오른쪽이죠. 자, 우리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들어가는 방향이 이쪽이니까, 자, 오른쪽으로 주차를 하실 때는, 자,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 그러면 핸들 꺾은 쪽 사이드 미러를 먼저 보십시오. 예, 핸들 꺾은 쪽 사이드 미러가 가까운 쪽이 돼요. 자, 얘가 먼저 위험합니다. 얘는 아직 괜찮아요. 멀어요. 거리가 있어가지고 이 거리 때문에 얘는 좀 멀어서 나중에 보셔도 됩니다. 일단 이 가까운 쪽을 먼저 확인하시면서 가세요. 자, 근데 가까운 쪽이 사이드 미러 상으로 보니까 막 얘랑 겹쳐 보여. 얘랑 막 겹쳐 보여. 되게 위험해. 그러면 자, 완전히 겹치기 전에 어느 정도 약간 간격을 띄워놓고 수정을 하시는데, 자, 이때 바퀴를 정렬 일자로 해놓고, 자, 뒤로 그대로 들어가시는 거죠. 뒤로 들어가면 아직 이 공간이 있기 때문에 닿질 않습니다. 일자로 가니까. 그렇게 해서 언제까지 가냐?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 뒷타이어 쪽이 얘 모서리 쪽. 자, 이 정도쯤 왔을 때 꺾기 시작하는데 이 타이밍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느 정도 들어가시다가, 아, 한번 꺾어 보는 거예요. 자, 어느 정도 들어가다가 다시 오른쪽으로 꺾어야겠죠? 그래야 이쪽으로 들어가니까. 자, 꺾어서 보는데 또 닿을 것 같아. 그럼 다시 일자.
다시 일자로 해놓고 좀 더 뒤로 가고. 자, 이런 방법을 계속 수정하는 연습을 하시면, 네, 가까운 쪽 수정 이제 감이 잡히실 겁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써놨죠? 자, 핸들 정렬, 뒤로 조금 후진, 다시 꺾고 들어간다. 안 되면 반복. 한 번 더 반복. 자, 이렇게 이제 수정하시면 되고, 자, 먼 쪽. 자, 먼 쪽 수정 방법은, 자, 일단 핸들을 똑바로 놓는다. 자, 먼 쪽은 뭐냐면, 자, 들어가는데, 아무래도 얘가 겹쳐 보여. 계속 겹쳐 보여. 야, 이거는 더 이상 가도 안 될 것 같아. 그럼 어떻게 해요? 자, 핸들 정렬. 자, 핸들 똑바로 해놓고, 자, 이때는, 자, 얘가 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으로 빼는 거죠. 앞으로. 예, 앞으로 빼는 거. 차를 똑바로 해놓고. 자, 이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바퀴를 일자로 해놓고 앞으로 빼는 거랑, 네? 자, 이 방법이랑 아예 바퀴를 반대로 끝까지 꺾고 이렇게 앞으로 빼는 거랑 방법은 똑같아요. 자, 똑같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저는 우리 초보 운전자분들을 가리키는, 우리 삐약이 분들을 가리키는, 예, 여러분들의 눈높이에서 가장 쉽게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연구를 하던 끝에, 자, 물론 끝까지 꺾는 방법도 있어요. 하지만 이거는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왜? 핸들이 반대로 돌아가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자, 핸들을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원위치까지는 이해하는데, 자, 오른쪽으로 꺾었다가 여기서 만약에 반대로 돌아가 버리잖아요. 반대로 돌아가 버리는 순간 뇌가 이 핸들이 지금 방향 어디로 돌아가 있는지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핸들 방향이 헷갈린다. 막 돌리다 보면 지금 얘가 어디가 똑바른지 모르잖아요. 예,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수정을 할 때, 자, 뒤로 갈 때 아까 가까운 쪽으로 할 때도 일자로 해놓고 뒤로 조금 가서 꺾어라. 자, 먼 쪽도 마찬가지예요. 먼 쪽도, 자, 바퀴를 일자로 합니다. 헷갈리지 않죠? 그냥 무조건 꺾었던 거에 일자 한 바퀴 반만 풀고, 자, 이때는 앞으로 빼면 돼요. 앞으로 얼마큼 빼야 되나요? 한 50cm? 한 50cm 정도만? 조금만 빼보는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의 그 감을 잡는 거예요. 예, 조금만 앞으로 빼보는 거예요. 한 요만큼만. 한 요만큼만 빼보는 거예요. 자, 뺐어요. 그래 놓고 다시 핸들은 어느 쪽? 자, 또 같은 방향, 오른쪽으로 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자 오른쪽, 일자 오른쪽. 아까 가까운 쪽을 수정할 때도, 자, 일자 오른쪽, 일자 오른쪽. 무조건 수정은 일자 오른쪽, 일자 오른쪽으로, 자, 뒤로 갈 건지 앞으로 갈 건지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헷갈릴 일이 없어요. 핸들이 헷갈릴 일이 전혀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대로 돌아가는 순간 헷갈려 버리거든요. 그래서 자, 먼 쪽은 앞으로 좀 뺀다. 한 50cm. 그러고 나면 우리 차가, 자, 이렇게 앞으로 좀 나오겠죠. 그러면 이제 각도가 이쪽으로 꺾어 나가는 각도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수정은, 자, 이쪽이 달 수도 있고 이쪽이 달 수도 있으니까 이 수정 방법만 아시면, 자, 안 되면, 자, 여러분들 한 번에 수정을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앞으로 뺐는데 그래도 달 것 같아. 그럼 그 방법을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몇 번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 이제 느끼겠죠. 아, 이렇게 가까우면 내가 조금 더 빼야 되겠구나. 더 빼보면, 자, 내가 너무 많이 뺐어. 너무 많이 뺐어, 차를. 그러면 이제 차가 이쪽으로 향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또 가까운 쪽 수정 방법으로 또 일자 해놓고 그땐 뒤로 빼야겠죠. 이런 수정 방법을 여러 번 하다 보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게 몸에 익습니다. 그 거리감도 익혀져요. 그러다 보면, 아, 내가 이만큼 빼면 되겠네. 아, 이만큼 빼면 되겠네. 그게 빨라집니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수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수정 방법은 꼭 아셔야 되고,
부탁해.
딱 좋아!
자, 결론을 낼게요. 자, 결론. 영상을 먼저 보고, 예, 영상 자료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일단 영상을 먼저 보고, 예, 여러분들한테 이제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차가 가죠. 자, 지금 보시면 이쪽 폭을 되게 넓게 가죠. 이건 지금 뭘 보여드리는 거냐면, 우리 차는, 예, 회전 반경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대박 주차를 지금 하고 있는데, 자, 어떻게 들어간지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여기 공간을 되게 넓게 가고 있습니다. 대박 주차예요. 자, 한 칸, 들어갈 칸에 한 칸, 두 칸에 여기 운전자가 여기 있거든요. 한 3분의 2 정도 왔어요. 자, 여기서 후진을 놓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넓게 갔었죠? 자, 한 번에 들어가죠? 자, 이번에는 이 폭을 좁게 가보겠습니다. 좁게 가고 아까 같이 똑같이 한 칸, 두 칸에 3분의 2까지 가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똑같이 한 3분의 2 정도 왔어요. 자, 이제 후진으로 들어갑니다. 똑같이 들어가죠? 이걸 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힌트를 얻으셔야 되는 게, 모든 차에 그 고유의 회전 각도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핸들을 끝까지 꺾었을 때 회전 반경이라는 게 어떤 차든지 그 본인 차에 맞는 회전 반경이 정해져 있어요. 제조사에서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폭, 자, 이 폭을 생각하는 거는 뭐 때문에 생각하냐? 자, 우리 차가, 자, 이 폭, 넓은 폭인지 좁은 폭인지, 자, 이 폭은 어떤 것 때문에 관련이 있을까요? 폭을 왜 좁게 가고 넓게 가는지. 자, 왜 그러냐면 우리 회전 반경은 똑같지만 좀 더 쉽게 들어가는 방법, 쉽게 들어가는 방법 때문에 이 폭을 좁게 갈 때도 있고 그냥 넓게 가운데로 갈 때도 있고, 예, 그 방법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폭도 상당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이 폭이 만약에 너무 넓게 가버리면 회전을 해서 이렇게 자, 돌려서 차를 꺾어서 들어가는 방법은 이 앞쪽에 이중주차나 이런 게 있으면 돌리질 각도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이 폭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붙여서 갈 줄도 알아야 돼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수정 방법인데, 자, 수정 방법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다가, 자, 이제 들어갑니다. 후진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자, 먼 쪽. 자, 우리가 이쪽 방향으로 가다가 이렇게 들어갔죠? 그럼 얘가 가까운 쪽이 되고요. 얘가 먼 쪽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먼 쪽으로 사이드미러 상으로 봤을 때 이 먼 쪽에 이 차량이랑 우리 차 꽁무니랑 계속 겹쳐서 보입니다. 자, 거리감을 느끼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근데 더 가도 많이 좁아질 것 같아. 자, 이때 수정할 때는, 자, 핸들을 원위치 일렬로 하고 앞으로 빼면 이쪽 공간이 넓어지죠? 자, 이쪽 공간이 넓어지면서, 자, 우리 차의 뒷바퀴가 기준점이 돼요. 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축을 거리를 넓혀 놓으면, 자, 이렇게 들어가던 각도가 이제 이렇게 들어갑니다. 앞으로 나왔기 때문에. 자, 아까는 이쪽으로 향하던 게 지금 이제 이쪽으로 향하죠. 자, 이게 이제 먼 쪽 수정 방법이고요. 자, 이제 가까운 쪽, 요 차하고 이제 가까워지게. 자, 지금 많이 나갔어요. 한 칸, 두 칸, 여긴데, 자, 더 많이 나왔죠? 자, 차가 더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이쪽으로 향합니다. 덜 나가면 이쪽으로 향하고요. 자, 요건 기본으로 알고 계셔야 됩니다. 차량 회전 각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당연히 이쪽으로 가겠죠. 자, 이제 여기서 들어가면 당연히 이쪽하고 붙으려고 그럴 거예요. 자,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여러분들, 그래서 이쪽 사이드 미러를 먼저 보라는 게, 자, 들어가는 쪽 사이드 미러, 가까운 쪽 차가 먼저 가까워지고요. 먼 쪽 차는 아직 공간이 이만큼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들어가는 쪽, 핸들을 꺾은 쪽 사이드 미러를 꼭 먼저 봐라. 자, 보다 보면 이 차 앞부분하고, 자, 우리 차 끝부분에 요 간격이 사이드미러 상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 간격이 너무 좁아질 것 같아요. 더 가면 얘가 닿을 것 같아. 자, 그러면 바퀴를 일자로 하고 그대로 뒤로 가는 겁니다. 가까운 쪽 수정 방법은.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여기를 잘 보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이거를 상당히 두려워하세요. 가다 보면 얘가 닿지 않을까? 아까도 분명히 얘랑 좁아졌었으니까 일자를 하고 가도 가다 보면 얘가 닿지 않을까? 자, 우리 차는 옆면을 잘 보세요. 일자로 되어 있습니다. 곡선이 아니에요. 우리 차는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핸들을 일자로 해놓고 뒤로 가면, 자, 이만큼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으면 얘는 저기까지 가도 얘는 절대 안 닿아요.
그래서 일자로 해놓고, 자, 사이드 보면서 들어갑니다. 자, 그럼 우리 뒷바퀴 있는 데가 요 정도쯤 왔을 때, 그러니까 이거는 감이에요. 예, 여러분들이 좀 더 들어갈 때도 있고요, 덜 들어갈 때도 있어요. 덜 들어가다 보면 뒷바퀴가 만약에 덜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다시 들어갈 때 여기가 다시 좁아질 거예요. 다시 좁아지면 다시 핸들을 풀고 한 번 더 수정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안 단다, 자, 어느 정도 가는데 뒷바퀴가 넘어가는데도 안 단다, 그러면 이제 절대 얘는 안 답니다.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얘만 조심하면 되겠죠. 자, 안 다죠? 자, 안 다죠? 자, 그럼 이 정도쯤 왔을 때는, 자, 이제 얘는 보지 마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왼쪽 사이드미러를 보면서 이쪽 차를 보셔야 돼요. 자, 근데 들어가다 보니까 왼쪽으로 좀 붙을 것 같아. 이쪽이 공간이 너무 넓네. 자, 그럼 여기서, 자, 차가 약간 삐딱한 상태에서 핸들을 다시 일자로 해놓고 뒤로 가면, 자, 우리 꽁무니가 이쪽으로 안 가고요. 자, 사선으로 이쪽으로 더 들어가죠. 그럼 뒷바퀴가 넓죠? 이 넓은 게 더 안쪽으로 이렇게 붙습니다. 여기서 수정을 한 번 더 할 수도 있어요. 이것도 응용이 되겠죠. 자, 그럼 오른쪽으로 더 붙죠? 붙고 다시 이제 똑바로 꺾어서 일자로 만들면 됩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네, 끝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실제 차량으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제 좀 이해가 가시나요? 그럼 이제 마지막 결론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후진주차를 잘할 수 있을까? 이해를 할 수 있을까? 결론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주차를 잘하려면 이것은 꼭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후진 시 핸들 방향. 내가 후진을 할 때 핸들을 어느 쪽으로 돌려야 되는지 이런 핸들 방향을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처음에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후진을 처음에 시작할 때 핸들 방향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헷갈려 하세요. 자, 두 번째는 우리 차의 차폭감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차폭감이란 뭐냐? 자, 우리가 뒤로 갈 때 지금 저 차랑 닿는지 안 닿는지, 거리가 어느 정도 떨어졌는지 이런 차폭감을 좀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공간 활용. 자, 공간 활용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량의 폭, 네, 이 폭이 얼만큼 넓은지, 이 폭을 이만큼을 사용할 건지 이만큼을 사용할 건지, 거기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주차를 해야 될지, 예, 요 내용을 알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시야. 이 시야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주차를 하실 때 어디를 먼저 안전 확인을 해야 되는지, 보통 보면 핸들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꺾은 쪽 사이드 미러를 먼저 봐라, 가까운 쪽 차를 먼저 봐라 하는데 반대편을 보시거나 후방 카메라를 보고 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내가 어디를 봐야 되는지, 처음에 핸들을 꺾은 쪽 사이드 미러를 보다가 이쪽이 안 닿네, 그럼 반대편 사이드 미러 먼 쪽을 보다가 이쪽도 안 닿네, 그럼 다 들어왔어요. 그럼 핸들을 원위치하고 마지막에는 뒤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끔 보면 저는 좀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게, 후방 카메라만 보고 주차를 이렇게 알려주시는 강사분들이 좀 있는데, 좀 되게 그거는 어떻게 보면 뭐 최첨단 장치? 내 차에 있는 첨단 장치를 사용해서 주차하는 방법을 알려준다? 그것도 좋지만, 예, 실제로 이 사각지대라는 게 있거든요. 후방 카메라에도 양 옆에 사각지대는 반드시 존재를 합니다. Around view가 있다? 그러면 사각지대가 완전히 보이죠. 하지만 around view도 약간 이 왜곡 현상이 생겨요. 내 차는 똑바로 되어 있지만 옆에 차는 막 이상하게 막 왜곡이 돼가지고 정확한 각도를 잘 모릅니다. 사각지대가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사이드 미러를 계속 확인하시면서 들어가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주차를 하실 때 어떤 상황에서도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연습을 하셔야죠. 어렵습니다. 그리고 자, 핸들 미세 조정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어떤 분들은 약간 폭 조정을 하거나 이럴 때 핸들을 너무 많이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주차라고 해서 무조건 다 끝까지 꺾는 게 아니고요. 어쩔 때는 끝까지 꺾었다가 어쩔 때는 뭐 조금만 꺾었다가, 조정을 할 때도 내가 조금만 풀 건지 많이 풀 건지 그런 조정을 하실 수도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되게 어렵죠, 주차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모르기 때문에 주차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내가 난 공식대로 했는데 근데 순간 멘붕이 올 때가 있어요. 왜? 여기서 이제 핸들 방향이 헷갈린다거나 시야를 잘못 본다거나 이러면 이제 주차 공식대로 했는데 완전 이상하게 된다. 그러면 이제 핸들 방향이나 뭐 차폭감이 없어서 더 가도 되는데 조금뿐이 못 가고 하니까 점점점 더 어렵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주차를 잘 하려면 요거는 좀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트레이닝, 연습뿐이 없습니다. 연습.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공식 필요가 없다? 제가 아까도 처음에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초보 운전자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공식은 꼭 필요합니다. 반복 연습으로 본인만의 주차 방법과 요령을 터득하는 게 빠르다. 자, 왜 빠르냐? 자, 제가 초보 운전자분들을 상당히 많이 가르쳐 봤는데, 초보 운전자분들한테 저도 예전에는 공식 없이 가르쳤어요. 공식이라는 거 없이 그냥 자, 왼쪽 보세요. 자, 가까워지죠? 핸들 푸세요. 자, 다시 꺾으세요. 그리고 더 꺾으세요. 자, 이제 반대편 보세요. 자, 이렇게 가르치면요, 1시간, 2시간, 3시간 걸려도 그 사람 못합니다. 왜 못하냐면 이 초보자들의 특징이에요. 우리가 뭘 배울 때 이 운전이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의 방법을 알려줘야 그 방법을 생각하면서 내가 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런 기본 방법과 요령, 바로 이런 주차 방법과 요령이라는 게 바로 공식이에요. 주차를 하려면 그 정도까지는 가야 차가 들어갈 수 있다. 이 기본 방식을 모르는 상태에서, 자, 내가 뭐 요만큼 나가니까 저쪽이 달 것 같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멘붕이 와버립니다. 아, 그럼 난 어디까지 나가야 되지? 어깨선을 여기에 맞추고 내가 그럼 어디까지 나가야 내가 절로 들어갈 수 있지? 그런 전혀 공식도 없이 요령도 없이 그냥 대충 꺾어서 들어간다? 그거는 초보자들한테 되게 부담감으로 작용이 돼요. 그래서 일단 주차도 어느 정도 공식은 필요하다. 처음 배우시는 분들, 물론 어느 정도 운전 연습을 하시고 주차 연습도 많이 하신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주차의 공식이 어딨어. 공식대로 하면 아무것도 안 된다. 이렇게만 얘기하시지 왜 안 되는지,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은 잘 모르세요. 그냥 이걸 계속 연습하시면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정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는 그냥 뭐 강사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냥 우리 옆집 아저씨가 할 수도 있는, 예, 그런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눈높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좀 쉽게 쉽게 이해하고 쉽게 터득할 수 있는 이런 기초, 기본을 어느 정도 만들어 드렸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주차 공식을 만든 거고요. 저는 지금도 그렇게 생각해요. 예, 지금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칠 때 그냥 감으로만 가르치진 않습니다. 자, 어느 정도 방법을 알려주고, 자, 왜 이렇게 되는지 그 다음에 원리를 알려줘요. 그러면 이제 나중에 본인이 터득을 합니다. 시간이 빨라지죠. 여러분들 혹시 그 운전학원에서 면허증 따셨죠? 예, 예전에는 평행주차가 시험에 있었고 지금은 직각주차가 시험에 있어요. 이 후진주차죠. 자, 그러면 학원에서 어떻게 가르치나요? 장내기능 4시간. 자, 장내기능 4시간 동안 후진에 대한 요령, 핸들 돌리는 방법, 예, 시야를 어디로 봐야 되는지, 차가 각도가 왜 이렇게 가는지 그런 거를 일일이 다 알려줄 수가 없습니다. 짧은 시간 안에 그런 걸 다 알려줄 시간이 없어요. 아, 물론 시간만 많으면, 예, 시간만 많으면 아예 그냥 기본 왜 핸들을 일일이 돌려야 되고 차가 어떻게 돌아가고 이런 방법들을 다 알려드리겠죠. 하지만 시간이 짧기 때문에 공식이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공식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하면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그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죠. 그러다 보면 수정도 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래서 저희 채널은 초보운전 채널이거든요. 예, 초보 운전자한테 감이라는 거는, 예, 저도 싫어하는 말이고요. 감이라는 건 어느 정도 연습을 한 상태에서 생기는 거고요. 예, 처음에는 감이라는 게 없습니다. 감이라는 게 없어요. 아마 감을 얘기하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하시는 분들이 아마 그런 얘기를 하겠죠. 솔직히 뭐 공식 필요 없다 이런 분들은, 예, 초보 운전자분들을 많이 안 가르쳐 보신 분들이 이제 그런 말들을 많이 하고요. 실제로 많이 가르쳐 보신 분들은 일단 어느 정도 공식을 맞춰서 합니다. 예, 그래 놓고 원리와 방법을 이해를 시키는 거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왜 그만큼 나가야 되는지, 왜 핸들을 여기서는 못 꺾는지 어느 정도 공식을 맞춰 놓고 설명을 해주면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그거 없이 왜 이만큼 나가도 공간을 활용해야 되고, 뭐 여기서 왜 중앙으로 가야 되고, 왜 여기선 붙여서 가야 되고, 왜 후미를 저쪽을 가야 되는지 이런 원리를 얘기해 버리면, 예, 초보자들은 어려워요. 아, 물론 나중에는 그 원리가 이제 터득이 되겠죠. 하지만 처음에는 어렵다는 거. 그래서 주차는 약간 처음에 배우실 때는 어느 정도 공식을 좀 익혀놓고 반복 연습을 하시면서 응용을 하시면 그게 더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주차 감이 중요하다. 아까랑 연결된 말인데, 자, 그 감이 바로 주차 능력입니다. 능력이라는 것은 핸들 방향을 이해할 줄 알아야 되고요. 차폭감을 이해해야 되고요. 차량의 방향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요. 차량의 구조 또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공간, 주차 공간에 대한 이해도 돼야 그때 비로소 이 감이라는 게 생깁니다. 근데 감을 얘기한다? 그러면 이런 걸 어떻게 이해를 시킬 거예요? 예, 이런 거를 이해를 시키는 그 시간이면 벌써 주차 다 배웁니다. 네. 그래서 순서가 바뀐 거죠. 순서가. 예, 이런 걸 먼저 이해를 시킨다는 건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을 가리키는 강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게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지, 저런 방향을 이해해라, 차폭감을 이해해라, 차량의 구조를 이해해라, 이런 것부터 설명하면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 본인도 계속 연습을 하면서 자기도 모르게 습득이 되는 게 가장 좋아요. 그게 바로 감이죠. 시장에 가면 팔아요.